재벌이라면 삼십 살 연상도 어, 결혼할 수 있답니다.
네네.
자, 그러니까 뭐 이십 대 초반 분들은 오십 대, 그리고 뭐 이제 우리 저기 방부제주는 육십 대.
오십 대 탤런트 유명한 사람 있을
예, 자, 자, 갑시다. 자, 하나, 둘, 셋.
서른, 삼십 살이면 이게 분위기가 좋을 수도 있어.
네.
어, 그래요.
몇 명? 어, 난 또 다 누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몇 분이나 아, 쟤 누군지 궁금하다.
그래요. 두 명. <laughs> 진짜 궁금하네.
아니, 왜냐면은, 아, 왜냐면은 상대방이 오십인지 육십인지가 궁금해요.
어. 아니, 근데 있잖아요.
예. 뒤에 누가 또 있는 것 같아요, 마치 느낌이.
사실 근데 스무 살은 요즘 보면은 이제 연예인들도 보면은 뭐 이창훈 씨라든지 뭐 변호미 씨 이런 분들이
네.
그럼요.
어, 입살 연하랑 결혼하고 그래서 스무 살은 조금 아직까지는, 아니, 그래도 스무 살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돈이 암만 많아도 삼십 년은 좀 그런가 봐.
네네. 네. 예.
그죠?
좀 크죠, 갭이.
네, 두 명만 누른 거 보니 그래요.
음.
알겠습니다. 아니, 김현철 씨하고 저기 네. 윤정수 씨.
예.
네네.
만약에 여성분이 돈이 많아요. 몇 살까지 커버 가능합니까?
예. 육십이 애를 낳을 수 있나요? 좀
제가 알기로는 못 나는
그건 안 되죠.
어렵죠.
걸로 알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아니, 같이 저기 칠순잔치 할 용이 있어요?
누가요?
<laughs> 윤정수 씨.
십 년 후에요.
아니, 그러니까 윤정수 씨가 지금.
지금요?
어.
같이 앉아서.
어.
저는 같이 앉을 수는 있는데 행사 온 사람처럼 연기할 것 같습니다.
어. 예.
<laughs> 이렇게 사회 보는 것처럼 이렇게 옆에 앉아서.
어. 김현철 씨는?
예.
여성분이 돈이 많고 아주 많아요.
어, 많어. 아주 많어. 아주 많은데, 어.
진짜 전 세계 한 십 위 안에 드는 재력가예요.
어, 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대한민국에서 뭐 강남에서 큰 손이야.
예.
근데, 어, 칠순이야. 어, 칠순이야.
근데 그런 분이
칠순 잔치 같이 할 수 있냐고.
칠순, 칠순. 그러니까 귀도 잘 안 들리시고, 예.
아니 그런 분이 성격이 어떤 사람인데요?
X 좀 해줘, X 좀 해줘.
아, 성격도 좋고 다 좋아. 김현철 씨 사랑해.
그런 분이 돈을 잘 잘 안 쓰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아니야, 그러진 않아. 아니야, 그러진 않아.
막 써요 진짜로?
어, 막 써.
막 써 진짜로?
어, 그 김현철 씨에서 모든 걸 해줄 수 있어.
그래요?
어, 미스터 김 방송 하나 세워 뭐 이럴 수도 있어.
아 그, 그래요?
어, 어.
방송국을 세워요? 어, 그 정도면 굉장한 재력가인데?
어. 미스터 김, 저기, 저기 수도권 근교 뭐 방송 하나 알아봐 이럴 수도 있어요.
어, 칠십이요?
칠십이야. 어.
칠십이면 우리 엄마랑 거의 차이가 없는데. 아,
어머, 어머니랑 차이가 별로 없대요.
그럼.
야 이거 진짜 갈등은 되는데 잠깐만.
어.
야 이거 어떻게 되지 이거?
근데 더 웃긴 건 바로 대답이 아니라 갈등이 되잖아요.
예. 고민을 한다라는 거네.
<laughs> 그럼 사람이 상태가 괜찮으면 몰라 어떻게 될지.
예.
야 이거 뭐.
예, 아주 뭐 정말 저희가 우스갯소리로 그냥 해본 거고요.
네네네.
예, 그죠. 골드미스터 두 분, 윤정수 씨 그리고 김현철 씨.
네.
아, 진짜 두 분이 말이죠. 서로 개성도 틀리면서 또 마음씨도 따뜻한.
네. 네. 아, 그렇죠.
아, 그런 분이었어요.
예.
예. 아니, 근데 또 아무래도 이제 연애를 많이 해봤고, 정말 또 어떻게 보면 동생 같은 친구들이니까,
네.
네.
아, 좋은 남자라. 윤정수가 생각하는 좋은 남자라.
자기를 얼만큼 아껴줄 수 있고
음.
어허.
자기 주변을 얼만큼 잘해주느냐, 그거를 보는 게 아마 가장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아하.
자기 주변한테 잘하는 거, 그걸 보셔야 돼요. 네.
예.
좋은 얘기.
김현철 씨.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아, 남자가 돈을 안 쓴다고 해서 저 사람을 만나면 평생 저 사람 돈을 안 쓸 것이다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어허.
오히려 <clears throat> 한 번 터지기 시작하면은 뭐 잭팟 터지듯이 터집니다. 그때까지 말이죠. 현명한 사람이라면은 기다려보는 것도 실입니다. 예, 돈 안 쓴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사람 아닙니다.
어허.
예, 그건 좀 시야를 넓혔으면 합니다.
그렇죠. 돈 안 쓴다고 해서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그다음에 어떤 소비 형태를 보지 말고 마음을, 숨겨진 마음을 보라는 얘기였어요.
네네. 예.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께 나는 진작에 사귀어본다면 김현철이랑 사귀겠다.
예.
혹은 나는 윤정수랑 사귀겠다. 이걸 한번 저희가 한번.
오, 재밌겠는데요?
예.
잠깐만요.
네.
사백 대 십육만 팔천
아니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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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원인데 대결이 이게
아니,
아니야.
여자들,
그걸로 판단하진
지금 이게 지금
여자들은 그렇게 안 봐.
않죠.
이분 아니 이분들이 이분들이 사실 그렇게
대결이 이게 지금 그런 상황인데.
그걸로 안 봐, 그걸로 안 봐요.
저기 현명하지 않지가 않습니다. 예, 예, 그래요.
아, 그렇습니까? 현명하진 않지 않.
자, 만약에 김현철 씨를 선택한다면 눌러주시고 윤정수 씨를 선택한다면 누르지 말아주시면 됩니다.
네. 네네. 예.
자,
어우, 긴장돼.
어! 김현철 씨. 예.
어우, 긴장돼. 어.
어! 김현철 씨 긴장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뒤를 한번 보시면은.
아니, 돈을 도대체 얼마를 써야지.
자, 그런 말이죠. 우리 저 검색녀들 저기 이런 얘기도 들었는데 본인들이 생각하는, 오늘 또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니까 본인들이 생각하는 좋은 남자란, 예, 우리 저 방부전년.
저 같은 경우에는 저를 아끼고 사랑해주면서 내 아이의 아빠로서도 존경할 수 있고 내 아이들이 본받을 수 있는 남자. 그런 남자.
음, 그래.
어.
도끼녀는
좋은 남자는 보약 같은 존재다.
보야.
아.
그러니까 제가 좀 해이해지거나 뭔가 좀 약간 흐트러졌을 때 쓴 어떤 일침을 가해서 제
네.
아하.
생활을 바로 잡아줄 수 있는.
음. 자, 그런 말이죠. 오늘 뭐 어쨌든 간에 윤정수 씨가 또 많은 표를 얻었기 때문에 윤정수 씨가
네네.
네.
아, 오늘 우리 최고의 검색녀를 한 분을 선정을 어, 해주시는 걸로 아시죠?
어. 네네.
아, 좋은 자리야.
예, 그래요.
음, 좋은
그래요. 자,
아, 이게 원래 한 명씩 이렇게 또 합니까?
자리야.
예, 예.
그럼요, 그럼요.
그 뽑힌 사람은 무슨 혜택이 있습니까?
왕관을 씨지로 예, 저희가 머리에다 씌워드립니다.
아, 저, 어. 어, 씨지, 씨지, 예, 씨지, 씨지.
진짜 너무 이뻐. 난 그 씨지 한 번만 진짜 머리 위에 한번 쓰고 싶어요.
아, 윤정수 씨가 그럼 있잖아요.
예.
씨지를 저희가 넣어드릴 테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씨지 해주고 이렇게
너무 이뻐요.
예, 예, 예.
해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예, 격려 포옹까지 해주는 걸로.
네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예, 예,
자, 그러면, 아, 그려져 있나요, 지금?
예, 아, 지금 왕관이 가고 있습니다.
예, 예.
왕관 전달식.
자, 오늘 최고의 검색녀, 예.
씨지로.
아, 제가 아까 꽃을 또 여기다 드렸는데, 아, 아, 좀 어렵네요. 예. 아, 그러니까요. 예. 아, 이거 뭐 베트남에서 오신 분들하고 미팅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예.
아, 저는 그래도 아까의 그 멘트가 좀 마음에 들어서 예, 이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자, 자, 자.
축하드립니다.
야.
격려해.
예, 예.
예.
한번, 예. 또 이렇게, 예, 알겠습니다. 아, 왕관 조심해야지. 예, 예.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아니, 격려의 포옹이 아니라,
예.
예, 예, 예.
어, 그래요.
야, 마음을 담아서.
자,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네네.
그죠? 예.
아, 너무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오늘도 또 여자분들을 알아가는 그런 한 단계 또, 예, 그런 지식을 얻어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음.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검색녀가 실시간 검색으로 대한민국을 점령하는 그날까지.
네, 앞으로도 검색녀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포털 사이트에서 일 위로 글로벌 미녀 반짝녀입니다.
아, 그러네요.
소녀시대 태연, 빅토리아를 닮았다는 소리를 듣는데 여자 김구라.
음.
제가 반전녀보다 키도 크고 몸매도 훨씬 좋은 것 같고요.
어.
다 들러왔어요. 이봐요.
나이 들면 맞추면 되겠다, 얘.
살 빼면 돼요.
어, 어.
그러면 얘네가 제가 얘네들보다 훨씬 예뻐요.
어, 느낌 있어.
아.
김지혜 씨를 좋아했어.
어, 둘이 말이 마, 나란히 하는 거예요. 난 이렇게 있고.
동자가 좋아해서 제가 좋아했던 것 같아요.
아, 진짜 나쁘다. 와. 이거, 이거 효과 있다.
어, 야, 이거 좋다, 이거.
이거 효과 있다. 이거. 아, 좋아, 좋아, 좋아. 따라요.
내리.
아, 좋아요.